생각지도 못한 기뻐할 일이 생기는 해이기도 해요. 을사년에는 이런 좋은 일도 있다는 거죠. 재물운은 있어요. 그러니까 돈은 들어온다는 거죠.
네.
근데
이번 영상은 어떤 띠죠, 선생님?
용띠요.
아, 이번에 용띠.
네.
용띠 분들은 이제 귀를 열고 참고하시면 되는 영상입니다.
네. 네.
네, 선생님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용띠가 삼재라고 해도 그래도 삼재 동안 뭐 아주 좋다고 볼 수는 없었지만 무난하게 그래도 넘어간 띠 중에 하나가 용띠다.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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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각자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네.
<laughs> 아예 그렇죠.
그래서 을사년 이제 상반기 이제 용띠 운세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해요.
네.
용띠 중에 이제 경진생, 이제 26. 이분들은 이제 사회 초년생들이잖아요. 근데 내년에는 운세가 좀 약해요, 이분들이. 사회 초년생이기도 하지만 운세가 좀 약하다 보니 이분들은 겸손함을 최대한 좀 유지를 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내가 잘났다고 막 앞에 나서고 나만 그냥 튀고자 하는 건 안 좋다. 그리고 미래를 위해서 자신한테 투자를 해야 되는 해이다. 그리고 이 사회 초년생들이다 보면 이게 좀 마음이 흔들릴 수 있잖아요.
네.
취업한 데가 그리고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이게 아닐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네.
그런데 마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 빨리 가려고 하는 게 욕심이고 돈을 많이 벌고자 하는 것도 욕심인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런 거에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무진생 38. 사실 삼재 때 좀 무진생들이 많이 안 좋았거든요.
네.
많이 겪은 띠 중에 또 하나예요. 삼재를.
아, 네.
그래서 이분들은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올라가야 하는 운이에요. 큰 것부터 잡을 수 있는 운은 아니에요. 이 무진생들이. 그래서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해나가야 된다. 그 대신 을사년에는 이분들은 미호는 좋은 인연을 만나고요. 기호는 자녀가 생기는 해이기도 해요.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기뻐할 일이 생기는 해이기도 해요.
임신하고 결혼하는 것만 해도 기쁠 일인데.
네, 그 외에 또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일이, 기뻐할 일이 생기기는 해이기도 해요.
또 다른
그러니까 이분들이 올해까지는 너무 고생을 했지만 을사년에는 이런 좋은 일도 있다는 거죠. 예, 풀리는 거죠.
풀리네요.
이 무진생들이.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병진생 이제 50세 삼재를 이분들도 가장 많이 겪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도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
근데 이분들이 이제 을사년에는 매사에 좀 겸손해야 돼요. 그리고 꾸준하게 좀 살아가고 행동도 그렇게 좀 가야 돼요. 그러니까 막 변화를 주려고 하고 다른 거를 찾으려고 하고 이러기보다는 그냥 꾸준히 살아가고 이거를 행동으로 옮김으로써 액운을 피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네.
이제
그럼 선생님 행동을 바꾸거나 막 그러면은 액운을 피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만드는 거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아,
내가 그러니까 굳이 만들지 않아도 되는 나쁜 일을 만들 수도 있다는 얘기죠.
아,
인내하고 좀 견뎌야 돼요, 이분들은. 때를 기다려야지 이루어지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갑진생 62세 을사년에 재물운은 있어요. 그러니까 돈은 들어온다는 거죠.
네.
근데 신수가 불길해요. 내 몸에 이제 뭐 일어나는 문제들, 뭐 돈이 나가는 문제들, 이런 게 이제 신수인 거잖아요.
네. 어,
그런 신수는 좀 불리한 해이다. 그래서 재물은 들어오나 나가는 구멍이 있다, 이분들은.
네.
그럼 나가는 구멍이 있으면 뭐예요? 잘 막아야겠죠. 잘 막아야 되는 해이다. 그리고 서두르지 말고 하나하나 사람이든 일이든 해 나가야지 금전의 손해가 없는 해이다. 그래서 사람이든 일이든 천천히, 사람도 천천히 알아가면서 사귀어야 되고 일도 천천히 해나가야지 금전의 손해가 없는 해이다. 마지막으로 이제 임진생 74세. 이분들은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게 일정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들어오면 다시 나가는 일이 있다. 돈의 씀씀이를 조절을 못하는 것도 있겠지만 새로운 사람으로 인해서 나가는 경우도 있다.
네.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 사귀는 거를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이분들은 새로운 사람이 드는 것이 을사년에는 이로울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선생님께서 이제 2025년 을사년 상반기 용띠분들 운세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네. 네네.
참고하셔서 2025년 대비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